어, 지금 오늘 읽은, 읽은 본문은 음, 예수님께서 음, 그분의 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행하신 어, 그 말씀, 어, 말하자면은 어, 예수님의 첫 설교와도 같은 말씀입니다. 광야에서 사십 일간의 시험을 마치신 후에 어, 마을 회당에 들어가서 사람들 앞에서 성경을 읽고 이 말씀을 선포하신 것인데, 어, 이때 읽으신 말씀이 바로 이사야서 어, 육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백창주 목사님께서 읽어주신 대로 주의 말씀이 내게 임하셨으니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 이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장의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가 어, 지금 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고 있는 어, 자신의 동포 이스라엘 민족에게 전하, 전하는 그들을 해방시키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며 또한 그들에게 자유를 허락하실 그 하나님의 그 약속에 대한 선포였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을 맞이하여 이 약속의 말씀을 로마가 식민, 로마의 식민지가 되어버린 조국 이스라엘의 유대인 회당에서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회당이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구심점이 되는 아주 중요한 기관입니다. 유대인들은 예로부터 어디가 되었든지 간에 성인 남자 열 명만 모이게 되면 우선 회당부터 설립을 하곤 했습니다. 이 회당의 유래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 수는 없으나 어, 그동안의 신학자들의 설명을 제작해서 종합해 본다면은 모세의 인도 아래 출애굽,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있어서는 성막에서 드리는 제사가 그들의 종교 행위의 주된 형태가 되었는데, 그 이후 사사시대를 거쳐가면서 다윗과 솔로몬 왕 때에 이르러서 어, 그 국가의 위상이 커지자 어, 거대하고 아름다운 성전을 짓고, 어, 이게 바로 솔로몬 성전이죠. 어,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행위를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께 선택을 받은 민족이요 또한 구, 구원을 허락받은 특별한 종족임을 확인하며 그로 인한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그들의 종교 생활이요 신앙적 열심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기원전 칠백이십일 년에 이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그리고 다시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는 남유다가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이 나라를 잃은 뒤에 그 찬란했던 그 솔로몬 성전이 파괴되고 대부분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된 이스라엘 민족들은 더 이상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기본적으로 유일신이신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특별히 선택하셔서 제사를 명하셨고, 그리고 그들은 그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성전에서 제사를 드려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선택받았다라는, 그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인 그들이 이방 민족에 의해서 처참하게 멸망을 당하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된 것입니다. 도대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해가 되지 않은 상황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아니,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그 뜻대로 다스리신다는 그 전능하신 분께서 무슨 능력이 부족해서 자신이 친히 선택한 백성들이 이방 민족들에게 포로로 끌려가는 것을 보고만, 보고만 계시며 또한 자신이 명령한 제사도 드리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 속에 처하게 내버려 둔다는 말입니다. 도무지 말이 안 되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이 처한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생각을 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답을 얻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포로로 끌려가기 훨씬 전부터 여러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끊임없이 이러한 사실들을 경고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경고의 메시지는 다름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아주 간단한 가르침이었습니다.
그런데 따지고 보면은 어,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어, 눈에 보이는 이웃에 대한 사랑으로 드러나는, 드러나는 것이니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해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웃에 대한 사랑 한 가지뿐이었고, 이러한 이웃 사랑에 대한 실천은 그들이 속한 공동체 가운데 사랑과 공의, 정의의 모습으로 드러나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다윗과 솔로몬 왕 때의 강력한 이 나라를 이룬 이스라엘 민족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있게 받아들이지도 귀담아 듣지도 아니하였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네 입장에서 자기 입맛대로 제멋대로 해석해서 하나님도 속이고 자기 자신마저도 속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일예로 율법 가운데 하나님께서 피 흘리는 제사를 명하신 것은 하나님이 고기 굽는 냄새, 그 고기, 굽, 고기 굽는 그 향기로운 냄새를 즐기기 위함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기름진 고기를 태워드리는 것으로 하나님을 만족시켜 드리려고 했고, 안식일, 안식일을 구별하여 지키라고, 지키라고 명하신 것은 그 안식일을 기쁘게 누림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선하심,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억하라는 것이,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저 아무 의미 없이 안식일 하루를 기계적으로 아무 일도 못하게 하는 법을, 법을 만들어 놓고 이 법을 어길 시에는 고통스러운 형벌을 가하면서도 스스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고 자부하며 자랑스러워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계명을 주시고 율법을 허락하신 것은 이를 통해서 공동체 가운데 공의, 공의가 바로 세워지고 그 가운데 백성들이 자비와 긍휼이 넘치는 가운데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리석게도 이러한 율법의 뜻은 깊이 헤아려 보지도 않은 채 그저 기계적으로 제사드리고 금식하고 헌금하고 예배함으로써 하나님께 순종했다고 뿌듯해하고 스스로 만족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그러한, 그러는, 그러한 가운데 정작 이스라엘 공동체에는 어, 이들 정치적, 종교적 권력자들의 탐욕과 횡포로 인해서 수많은 백성들이 고통을 당해왔던 것입니다.
실제로 이 북이스라엘이 망하기 전 활동했던 아모스 선지자의 글을 보면 당시에 그 시대상에 대한 기록을 엿볼 수가 있는데 아모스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컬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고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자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하며 이 당시의 시대, 시대상을 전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이 어, 그 선지자들의 어, 계속된 그 경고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불의와 악행을 일삼는 것을 역겨워하시고 마침내 그 나라를 망하게 하시고 성전 문을 닫게 하시는 초강수를 두셨던 것입니다. 좀 깨달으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나라가 망하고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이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이 제사제도, 성전 제사제도를 유지할 어, 어떤 사회적인 여건이 되지를 않자 성전 대신, 성전 대신에 회당을 만들게 됩니다. 즉, 어, 이 성전에서의 제사 대신 회당에 모여 하나님의 말씀과 안식일을 적극적으로 지키고 이를 통해서 선택받은 백성으로서의 자긍심과 그 구원에 대한 소망의 끈을 놓치지 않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 회당은 예전에 성전을 대신해서 이스라엘 민족의 구심점 역할을 하게 되었고, 어, 이 제사 의식을 행하는 것에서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것으로 그들의 종교 행위에 주된 형태만 바뀌게 되었을 뿐 무엇인가를 해드려서 하나님을 만족시켜드리고 그에 대한 대가로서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하려고 하는 그들의 그 그릇된 종교심은 그대로 유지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 역사적으로 반복되고 되풀이되는 이러한 모습을 보며 저는 어, 정말 인간이란 존재는 참으로 어찌할 수 없는 그런 한심한 존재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어, 집에서 애들을 키우다 보면 부모로서 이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깨닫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게 되는데, 어, 일 예를 들면은 어, 이 아이가 자라나서 학교에 다닐 나이가 되면은 어, 부모들은 급할 때나 비상시에 예, 이, 이 연락하라고, 어, 연락할 때 사용을 하라고 아이에게 어, 핸드폰을 사줍니다. 그죠? 그런데 이 아이가 그 핸드폰으로 하루 종일 어, 들여다보고 어, 게임만 하는 모습을 보면은 어, 부모들은 속이 터지죠. 그러다가 결국 이 핸드폰을 어, 그만 보라고 고래고래 어, 소리를 지르게 되고 급기야는 어, 핸드폰을 빼앗게 됩니다. 어느 가정에서나 흔히 일어나는 일일 것입니다. 어, 부모가 아이의 핸드폰을 빼앗는 것은 어, 이 핸드폰을 그만 보고 공부를 어, 하든지 운동을 하든지 뭔가 좀 유익하고 어, 건강에 도움이 되는 그러한 일을 하라는 그런 뜻일 것입니다. 그런데 어, 이 핸드폰을 빼앗긴 아이가 이 부모의 속마음은 헤아리, 헤아리지 못한 채, 아, 엄마가 핸드폰 그만 보라고 했으니 어, 이제부터는 핸드폰 그만 보고 앞으로는 컴퓨터로 드라마 봐야지. 아, 나는 참 말씀을 참 잘 듣는 아이야. 어, 라고 한다면 어, 그야말로 속 터지는 노릇이 아닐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을 비롯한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의 회당에 서셔서 역사적으로 되풀이되었던 하나님의 뜻에 무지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된 그 신앙관 앞에 다시 맞서고 계신 것입니다. 어, 예수님 당시 로마의 식민지 백성들이었던 유대인들은 어, 자신들의 조국 이스라엘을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해줄 정치적이고 물리적인 메시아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정치적인 메시아를 고대하고 있는 그들의 간절한 믿음 앞에 예수님께서는 어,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은 그들이 기대하고 있는 것처럼 한 민족과 국가의 정치적이고 물리적인 해방이 아니라 인간 존재가, 이 인간 존재가 진정한 자유를 찾게 되는 것이라고 힘껏 도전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공생애 기간 동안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는 그러한 일들을 하신 것은 그가 이스라엘이라는 한 민족과 국가의 해방자로서 오신 것이 아니라 이 죄의 문제 해결이라는 인류 공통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못 고칠 불치의 병을 고치시고 사악한 영적 세력을 쫓아내는 것, 즉 이 질병과 악의 문제는 인종과 국가를 넘어선 모든 인간의 공통의 문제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예수께서는 이스라엘이라는 한 국가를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시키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온 인류를 인류 공통의 문제거리인 생로병사의 고통과 죄의 문제, 죄의 문제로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해방시키기 위해 오신 분이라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이후 사도 바울을 통해 기록된 서신서 전반에서도 확연하게 드러나고 설명되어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비록 바리새인을 비롯한 유대인들은 그들이 직면한 현실적인 문제, 이 정치적 문제의 해결에만 관심을 가졌지만 예수님의 관심은 오로지 죄의 문제와 죽음의 문제 등 인류의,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로부터의 구원에만 관심을 가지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는 실제로 이 조국 이스라엘의 독립과 해방을 위해서 열심히 활동을 했었던 제자, 제자도 있었고, 또한 일각에서는 예수님을 판 유다 또한 조국의 해방에 아무런 관심을 보이지 않았던 스승 예수에 대한 실망감에서 예수님을 은, 은 삼십에 팔았다고 보기도 합니다. 이렇듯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조국 이스라엘의 정치적인 해방에는 별다른 관심을 안 보이시고 심지어 무관심하기까지 하시고 침묵하시기까지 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는 등, 아버지와 나는 하나라는 등 이 사람들, 사람들이 듣기에는 뜬구름 잡는 듯한 그런 이야기만 하신 것입니다. 제자들이나 아, 우리나 어, 우리는 늘 이 증상을 호소합니다. 당장의 고통을 해결해 줄 진통제에 목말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단지 증상을 완화시켜주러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것입니다.
고난과 고통은 단지 증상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참된 의사는 진통제로서 고통을 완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수술 부위를 도려냄으로써 원천적으로 병의 원인을 없앱니다. 인간의 진정한 구원은, 인간의 궁극적인 해방은 정치적인 노력이나 물리적인 투쟁으로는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인류의 진정한 구원, 즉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참된 자유는 오로지 죄의 문제, 죽음의 문제의 해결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예수께서는 바로 어, 인류가 당면한 이 근원적 문제를 해결하러, 해결하기 위해 오신 것이지 단순히 조국 이스라엘을 로마의 식민지로부터 해방시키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 신약 성경의 핵심적이면서도 명백한 가르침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가능케 하는 것은 물리적인 투쟁이 아니라 원수마저도 끌어안는 그런 사랑의 실천에 의해서라는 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의 핵심이며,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가르침을 말로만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통하여서, 그리고 급기야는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몸소 실천하며 그 본을 보이셨던 것입니다. 아, 우리가 기독교인이라고 할 때 이 기독교인이란, 크리스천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믿고 따르는 무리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 오늘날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고 있자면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믿고 따르기는커녕 정말 정확하게 예수님께서 꾸짖고 하지 말라는, 따르지 말라라는 모습만을 정말 청개구리처럼 골라서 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그 간단하고도 명확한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서로를 남으로 여기고, 아니 남, 남을 넘어서서 아예 함께하지 못할 적으로 여기고 싸우고 투쟁하고 서로 빼앗으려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서로 의견이 다르다면 자신이 손해를 보는 한이, 한이 있더라도 희생, 희생을 해서라도 한 마음 하나를 이루라고 입이 닳도록 가르치시고 급기야는 십자가에 못, 못 박히심으로써 몸소 실천하여 보여주셨건만, 오늘날 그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는 우리는 나와 조금만 생각이 다르면 마치 때려잡을 듯이 배척하고 서로를 밀어냅니다. 그러면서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위하는 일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이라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라고 항변을 하곤 합니다.
어, 요즘 한국의 어, 그 뉴스를 보면은 어, 일부 기독교인들이 보수 진영, 보수 진영이나 어, 진보 진영 할 것 없이 광화문 앞에 나와 피켓을 들고 시위하는 모습을 뉴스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민주사회에서 자신과 생각이 다른 어떤 정치적인 사안에 대해서 의견을 피력하고 시위를 하는 것은 정당하고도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사실 어, 이러한 모습은 예수님의 가르침과는 어, 좀 거리가 있습니다. 성경의 관심은, 예수님의 관심은 우리가, 우리가 좌파에 속하든 우파에 속하든 진보 진영에 속하든 보수 진영에 속하든지 간에 그런 것에는 하등의 관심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우리나라의 민주화나 해방이나 독립에 있지 않고 오로지 인류를 인류 공통의 문제이자 그 근본 문제인 죄의 문제, 사망, 사망 권세로부터 해방시키는 데 있는 것입니다. 태극기 부대가 뭐 좌파 진영 뭐 이런 것에 뭐 대항해서 자신의 정치적인 의견을 내세우고 어, 투쟁하는 것은 오늘날 민주사회에서 어, 얼마든지 보장된 어, 자신의 권리이고 그렇다고 해서 하등 문제될 것이 없는 바람직한, 오히려 바람직한 행동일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나라를 위한 이분들의 수고와 노력에 박수를 보내고 응원을 어, 합니다. 그러나 제가 거듭 강조 드리고 싶은 것은 그러한 행동을 기독교의 이름으로, 교회의 이름으로, 목사의 이름으로, 성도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바도 아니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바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정확히 그 반대로 가르치셨습니다. 원수가 뺨을 치면 그 반대편 뺨도 내놓으라 하셨고, 속옷을 달라 하면 겉옷도 내어주고, 예배드리러 오기 전에 이웃과 다툰 일이 생각이 나거든 예배보다도 먼저 그 이웃과 화해하고 오라고 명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의 것을 손해보고 희생을 해서 하늘나라의 상급을 쌓으라고 가르치셨지, 서로 싸우고 투쟁, 투쟁을 해서 손해보지 말고 뺏고 쟁취하라고 가르치시, 가르치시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늘 그렇지만 어, 또 저의 말을, 말씀을 오해하지 마시, 아, 말았으면 합니다. 어, 정말 바보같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어, 희생하고 수도원 들어가서 살라는 소리가 전혀 아닙니다.
단지 교회의 이름으로 어, 이렇게 하는 것이 예수님의 뜻, 뜻이라고 내세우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교회는 오로지 품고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희생하는 기관이지 싸우고 투쟁해서 쟁취하는 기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 말씀이 좀 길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좋은 친구 교회 성도 여러분, 나와 다른 사람들, 나와 생각이 다르고 모습이 다르고 관점이 다른 모든 사람들을 어, 남으로 보지 말고 예수님의 시각으로 그들을 바라보고 서로 품고 이해할 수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